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을 들고 강단에 섭니다. 성령님 함께해 주셔서 이곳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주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진리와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여기 강단에 마지막으로 선 때가, 처음 선 때가 2009년도였습니다. 졸업한 지 20년이 됐을 때 2009년도에 장신대 채플에 와서 설교를 한번 했습니다. 그때 제목이 바람, 바람, 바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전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2019년 또다시 10년 만에, 졸업한 지 30년 만에 특별히 종교개혁 502주년을 기념하는 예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쁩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502주년을 기념하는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상황에서 우리는 당시 종교개혁의 의미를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500년 전의 종교개혁을 교회와 사제들에게 붙잡혀 있던 성경과 신앙을 교인들에게 되돌려준 사건이다. 성경을 교회의 손에서 민중의 손으로, 성직자의 전유물에서 민중의 공공의 소유로 전환시킨 것이 500년 전의 종교개혁이다. 저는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다른 의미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교회와 성직자에게 붙잡혀 있던 이 성경과 은혜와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되돌려준 사건입니다. 그러면 500년 이상이 흐른 오늘의 상황에서, 그리고 우리의 시대에서, 특별히 한국적인 상황에서 종교개혁의 의미는 어떻게 이해되어져야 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하여 저는 오늘의 종교개혁은 다음과 같은 차원으로부터 이해되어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최근에 발생한 사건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근본적으로 그리고 근원적으로 우리의 신앙과 한국 교회를 혼란케 하는 사건으로부터 오늘 이 시대의 종교개혁의 의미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먼저는 명성교회 세습 사건을 중심으로, 그 사건이 우리 한국 교회를 뒤흔들고 있는데 그 사건을 중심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는 이번 502주년을 맞이하는 종교개혁은 교회 성장과 교회의 안정이라고 하는 이 자본주의적 욕망으로부터 우리 교회가 정의와 평화와 사랑과 생명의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향한 전이로 이 종교개혁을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요, 인권법, 차별금지법 반대운동, 타종교, 이웃종교에 대한 반대, 난민에 대한 혐오, 종교인 과세 반대 등, 또 성소수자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사건들을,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인 우리 기독교의 반사회적, 몰역사적 행태를 반성해 보면서 이제 교회를 넘어서서 교회 밖을 향한 사회와의 소통을 위한 새로운 신앙에 대한 해석이 오늘 502년이 흐른 이 시대의 종교개혁의 의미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뿐이겠습니까? 종교개혁 502주년을 맞이하면서 오늘 우리의 시대에서 종교개혁의 의미를 여러 다양한 의미로 해석하고 적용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저는 한 두 달 전인가요? 종교개혁 주일날 설교를 해달라고 하는 부탁을 받고 정말 여러 가지를 생각했습니다. 신학적인 패러다임, 신학 패러다임의 변화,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서 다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경건처에서 전화가 와요. 이번 종교개혁 주일 예배의 주제는 주여 우리를 어둠에서 구하소서. 그 목사님, 거기에 맞춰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저는 굉장히 당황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거창하게 신학적 패러다임부터 시작해서 이 종교개혁의 의미를 몇 가지 한국교회를 뒤흔드는 사건으로부터 해석하고 적용하고 의미를 되새겨보고자 한번 그렇게 준비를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저도 우리 장신대 출신이고 또 이렇게 우리 장신대 선생님들을 매우 존경하고 그분들의 제안들을 존중하고 존경하기 때문에 아, 그 말대로 하자라고 준비했던 설교를 폐기하고 새롭게 생각을 어둠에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주제로 다시 한번 저의 설교를 전환시켰습니다. 그렇다면 어둠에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주제가 이번 종교개혁 예배의 주제라고 한다면 우리가 생각해야 할 부분은 어둠입니다. 어떤 어둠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기에 그 어둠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달라는 기도를 드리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어둠의 정체를 밝혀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둠의 정체를 밝혀보려고 하는 시도 전에 우리는 가장 근본적이고 핵심적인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왜 세상이 어둠에 쌓여 있느냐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질문입니다. 어둠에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기도는 우리가 어둠에 쌓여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왜 어둠에 이 세상이 쌓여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질문에 우리는 요약적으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라는 사명을 받고 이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우리들이 어둠을 밝혀줄 수 있는 빛의 역할을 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 아닙니까? 낮이 환한 것은 태양이라고 하는 빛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녁이 밤이 어두운 것은 태양이라고 하는 빛의 존재가 부재하기 때문에 어두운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우리를 어둠에서 구하소서라고 하는 기도를 드리면서 먼저 우리가 빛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는 모습 때문에 이 세상이 어둠에 갇혀 있다라고 하는 회개의 기도를 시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회개의 기도로 시작하면서 이제 우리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어둠의 정체를 찾아보도록 해야 합니다. 사회비평가 박권일 씨는 칼 막스의 공산당 선언의 첫 문장을 패러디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하나의 유령이 한국을 떠돌고 있다. 혐오라는 유령. 이 박권일 씨는 우리 한국 사회에서 헤아릴 수 없는 많은 것들이 혐오의 대상이 돼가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사람들은 전라도 사람이라서, 이주 노동자라서, 성소수자라서, 운동권이라서, 여성이라서, 가난해서, 노동자라서, 피부 색깔이 짙다고 해서, 난민이라고 해서 등등의 갖가지 이유로 혐오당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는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사회에 만연되어 있는 혐오에 대하여 많은 논의들이 있는데 이러한 논의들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우리 사회에서 혐오의 감정은 암흑의 핵심으로 상정되고 있다라고 박권일 씨는 지적합니다. 그는 어둠의 전체를 혐오, 암흑의 핵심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혐오는 참으로 무서운 감정입니다. 이 감정에 휘둘리게 되면 눈에 보는 것이 없어집니다. 상대방은 오직 타도의 대상일 뿐입니다. 혐오주의에 빠진 백인들의 눈에는 흑인들은 없어져야 할 대상이며 흑인은 모든 사회 혼란의 주범입니다. 혐오에 빠진 선주민들의 눈에 이주민들은 추방시켜야 할 존재들입니다. 이주민과 난민들이 바로 높아져가는 실업률과 범죄 증가의 원인입니다. 혐오의 감정은 우리의 이성적인 판단력을 마비시킬 뿐만 아니라 편협한 지식만을 습득하게 만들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혐오 감정을 증폭시키기도 합니다. 혐오의 감정은 우리 모두를 무감각한 존재로 만들어갑니다. 그 혐오로 인하여 우리가 손가락질하는 그 손가락으로 인하여 고통받아 쓰러져가는 그 대상의 아픔과 상처, 이들의 쓰러짐과 죽음은 우리들의 관심 대상이 아니게 됩니다. 이렇게 혐오의 감정은 우리 사회를 어둡게 만드는 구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우리를 어둠에서 구원하라 하소서라는 기도를 드리면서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을 어둡게 만드는 암흑의 핵심인 혐오로부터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혐오의 감정에 대한 연구를 조금 더 심화해 보면 우리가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혐오는 원인이 아니라 증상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혐오는 원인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이 혐오를 증상으로만, 현상으로만 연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몰두하게 될 때 자칫하면 근본적인 대책 마련에 실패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혐오를 증상으로서 관찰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그 혐오를 만들어내는 메커니즘을 찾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혐오 형성의 메커니즘을 발견하는 것은 그 혐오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를 대책 마련하는 데 출발점이 됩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얘기한다면 혐오의 감정 뒤편에 자리 잡고 있는 신학적 메커니즘을 관찰해야 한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러면 이 혐오라는 증상, 결과 뒤에 자리 잡고 있는 원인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이 혐오라고 하는 증상을 지속적으로 확대 재생산해내는 신학적 패러다임의 문제가 무엇인가를 보아야 합니다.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은 이웃에 대한 사랑의 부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웃 사랑의 부재가 우리 사회를 혐오라는 구름으로 뒤덮고 어둡게 만들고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의 구약과 신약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어떤 계명이라도 이웃 사랑을 기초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로마서에 있는 말씀을 새번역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간음하지 말아라, 살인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탐내지 말아라 하는 계명과 그 밖에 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모든 계명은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라는 말씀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간음, 살인, 도둑질, 탐심, 아니 그것보다도 더한 잘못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능가할 수 없다라고 성경은 명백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에서 우리는 이웃 사랑에 대한 신학적 그리고 성경적으로 중요한 패러다임을 하나 발견합니다. 이웃 사랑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내 몸처럼이라는 말입니다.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웃 사랑은 이웃을 내 몸처럼 여기게 될 때 가능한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웃과 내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이웃과 내 몸은 한 몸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웃은 이웃이고 나는 내가 아닙니다. 이웃이 나입니다. 내가 이웃입니다. 이웃과 나를 독립적으로 구분해서 이웃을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웃이 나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내가 이웃이고 이웃이 나입니다. 이웃을 나와 동일시 여길 때 우리는 비로소 성경의 말씀, 네 몸처럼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성경의 말씀의 의미를 제대로 깨닫게 됩니다. 이웃 안에서 발견되는 나, 내 안에서 발견되어지는 이웃, 내 몸과 내 몸의 구별이 없어질 때 우리는 우리를 뒤덮고 있는 혐오의 어둠의 구름으로부터 구원받고 해방되어질 것입니다. 혐오는 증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증상 뒤에는 이웃을 내 몸처럼 여기지 못하는 그 패러다임이 있습니다. 그 원인을 파악하고 그것을 극복하고자 하는 시도를 할 때 혐오의 어두운 구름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이 내 몸 내 몸입니다. 우리는 내 몸인지 내 몸인지 내 몸인지 내 몸인지 발음이 잘 구별이 안 됩니다. 저는 우리 한국어가 참 아름답습니다. 내 몸인지 내 몸인지 내 몸인지 내 몸인지.
왜 구별이 안 됩니까? 내 몸과 네 몸이 한 몸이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내 몸이 내 몸이고 내 몸이 내 몸이라고 할 때 어찌 오늘 내가 이웃을 향하여 내뿜고 있는 그 말이나 행동을 계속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기 저 쓰러져 가고 있는 그 사람이 우리와 다르다고 해서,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해서 그렇게 손가락질하고 있는 그 사람이, 저렇게 쓰러져 가고 있는 그 사람이 바로 나인데 어떻게 계속해서 험악한 말과 행위를 계속할 수 있겠습니까? 내 몸이 내 몸이고 내 몸이 내 몸입니다. 내 몸과 내 몸을 구별하거나 차별하지 않고 한 몸으로 이해하게 될 때 오늘 삶의 혐오의 어둠으로부터 구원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학우 여러분, 신학도 여러분, 종교개혁 502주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어둠으로부터 구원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를 어둠으로부터 구원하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푸셔서 내 몸 내 몸 구별하지 않고 이웃에서 나를 발견하고 내 속에서 이웃을 발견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